삼십 번. 많은 인간 그리고 인간이 아닌 동물들은 상품과 돈을 저장한다. 저금한다. 미래 소비를 위해서. 어, 사람은 물론 하고 동물들도 뭐 다람쥐 같은 거 대표적으로 어, 도토리 숨겨놓지, 그지? 이 행동은 seem to 부정사, 어, seem과 appear는 같은 뜻이라 그랬지, 그지? 뭐뭐인 것 같다. 그래서 선호를 드러내는 것 같다. 뭐의 선호? 지연된 보상에 대한 선호. 뭐보다? 당장의 보상에 대, 보다 이렇게 돼. one이 가리키는 건 reward가 되겠다. 한 행, 그 행위자는 어, 당장의 즐거움을 포기한다. 뭐와 교환해서? 미래의 one 가리키는 게 pleasure를 pleasure가 되겠지. one이 가리키는 건 미래의 즐거움과 바꿔서 교환으로 이렇게 되지. 계속 같은 말이지. 그러므로 할인된 가치, 미래 보상의 그것은 더 커야 한다. 뭐보다? 할인되지 않은 가치, 현재의 그 보상의 할인되지 않은 가치보다. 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만 원이야. 그러면 지금 만 원은 뭐야? 현재의 가치로는 뭐야? 그냥 할인되지 않고 만 원이야. 알겠지? 근데 미래의 보상은 뭐야? 왜 할인됐다 그래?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일 년 뒤에 만 원이야. 그럼 일 년 뒤에 만 원은 현재의 가치로는 얼마야? 더 싸야 돼. 왜냐하면 미래에는 위험이 있잖아. 그래서 항상 미래는 어떻게? 지금보다 미래는 어떻게? 항상 은행에서 돈을 맡기면 오 퍼센트든지 그게 이자를 붙여주잖아. 그지? 그래서 일 년 뒤에 오 퍼센트 이자를 붙여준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미래 그 만 원에, 만 원을 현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오 퍼센트만큼의 위험을 반영해서 미래에 더 주니까 현재는 어때야 돼? 오 퍼센트만 오 퍼센트만큼 할인된 거야. 알겠지? 어, 그 할인된 가치란 말에 그는 그 의미다. 알겠지? 이게 그 할인, 가치가 할인받는 이유는 뭐라고? 일 년 뒤의 불확실성, 리스크 때문이야. 알겠지? 그래서 사실은 지금 바로 먹는 게 좋지. 막 아이스크림 있으면 그거를 한 달 뒤에 먹겠다고 보관하는 순간 어떻게? 동생이 먹어, 먹어버리거나 이게 위험이 있잖아. 그지? 알겠지? 그런 의미가 돼. 그러나 어떤 사례에서 그 행위자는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그래서 계획된 사건을 기다리지 않고 그들의 저, 그 저금물, 저축들을 어떻게 prematurely, 미성숙하게 그 조기에 사용해 버린다. 이렇게 되지, 그지? 어. 예를 들면 어, 올해 초에 어떤 직원이 set aside, 떼어두다, 돈을 이렇게 떼어둘지도 모른다. 뭐 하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기 위해서. 그러다가 그것을 어, 여름 휴가에 대신 써버린다. 이렇게 되지. 그러한 사례들은 사례가 될 수도 있다. 뭐의? 의지의 약함. will은 명사로 쓰이면 뭐야? 의지지. 의지의 약함. 그래서 인간이 그 장래를 위해, 장래 소비를 위해서 뭔가 그 돈이나 돈을 저금해 둘 수 있는데 그게 뭐가 끼어들 수 있어? 의지의 약함이 끼어들 수 있다. 즉, that is는 즉, 다시 말하면 이런 뜻이지. 그 행위자는 판단하거나 결심할 수도 있다. 뭐 하려고? 그들의 돈을 써버리려고. 어떤 방식으로. 어, 가장 큰 이익을 위해서. 그러나 그때 어, 다르게 행동한다. 뭐 했을 때? 어, 당장의 즐거움에 대한 유혹이 등장할 때, 나타날 때. 어, 이 appear는 seem과 같은 뜻으로 뭐뭐인 것 같다 뜻도 있지만 어떻게? 어, 뭐 나타나다 등장하다 뜻도 있지, 그지? 여기서는 나타나다 등장하다가 되겠다. 어, 이 글의 주제는 뭐냐? 어, 장래를 위한 계획을 인간은 장래를 위해서 저금을 하지만 뭐가 의지의 약함이 끼어들어서 어, 다른 방식으로 어, 당장의 즐거움을 누리도록 다른 방식으로 소비할 수도 있다. 특별한 주제는 없지, 그지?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